스마트 도시 TOP10, 미래는 이미 시작됐다. 여러분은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도시가 먼저 깨어있는 경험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신호등이 교통량을 계산하고 쓰레기통이 스스로 비워질 시간을 정하고 병원, 학교, 도로가 하나의 뇌처럼 연결된 도시. 오늘 영상에서는 이미 미래를 살고 있는 스마트 도시 TOP10을 소개합니다. 이 도시는 단순히 편리한 도시가 아니라 사람의 삶을 중심에 둔 도시입니다. 10위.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는 사람 중심 스마트 도시의 교과서입니다. 스마트 가로등은 에너지를 절약하고 센서는 소음과 공기를 측정해 시 정책에 바로 반영됩니다. 기술은 조용히 뒤로 물러나 있고 사람의 일상이 전면에 있습니다. 9위. 두바이. 두바이는 속도가 다른 도시입니다. 블록체인 행정, AI 판사 실험, 자율주행 택시까지. 두바이는 묻지 않습니다. 가능한가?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언제 시작할까? 8위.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은 기술보다 지속 가능성을 먼저 생각합니다. 에너지 공유 플랫폼, 스마트 자전거 인프라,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데이터 도시. 이곳에서 스마트함이란 더 빨라지는 것이 아니라 더 오래 함께 가는 것입니다. 7위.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하나의 거대한 운영체제 같습니다. 교통, 의료, 주거, 치안까지 모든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연결됩니다. 하지만 이 도시는 완벽함보다 안전함을 우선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기술을 신뢰합니다. 6위. 헬싱키. 헬싱키는 데이터를 숨기지 않습니다. 도시 데이터는 시민에게 공개되고 누구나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스마트 도시란 똑똑한 정부가 아니라 함께 생각하는 도시입니다. 5위. 뉴욕. 뉴욕은 오래된 도시의 진화입니다. 노후 인프라 위에 AI 교통관리, 스마트 치안 시스템을 얹었습니다. 미래는 새로 짓는 게 아니라 잘 고치는 것임을 보여주는 도시입니다. 4위. 서울. 서울은 이미 생활 속 스마트 도시입니다. 대중교통 데이터, 스마트 민원 시스템, AI 행정 서비스까지. 서울의 강점은 기술이 특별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미 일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3위. 도쿄. 도쿄는 고령화 시대의 해답을 실험 중입니다. 돌봄 로봇, 스마트 헬스케어, 재난 대응 시스템. 이 도시는 묻습니다. 기술은 약자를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2위. 취리히. 취리히는 보이지 않는 스마트 도시입니다. 완벽에 가까운 교통 정시성, 에너지 효율, 생활 만족도. 이곳의 스마트함은 소음처럼 드러나지 않습니다. 삶의 질로 증명됩니다. 1위. 코펜하겐. 코펜하겐은 행복을 설계한 도시입니다. 탄소 중립, 자전거 중심 교통, 시민 참여형 도시 운영. 이 도시는 말합니다. 기술의 목적은 더 편한 삶이 아니라 더 좋은 삶이다. 스마트 도시는 화면 속 미래가 아닙니다. 이미 누군가는 그 미래에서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도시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속도가 빠른 도시인가요? 아니면 사람이 편안한 도시인가요?